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진짜 더워서 타프 치고 처음으로 차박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차에서는 잠만 자고 타프 아래에서 재미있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Roller coaster ride, hands up in the sky, take you on a ride. Love is feeling high, we can start again, laughing to the end, screaming at the top, hope it never stops. We could do it all over, rhythm's bringing us closer, superstar like Nova. Oh, so incredible one time, gotta let it go tonight. Wanna know what it feels like, yeah. We going up, we take it down. Let's spice it up, baby, right here and now. Hey, nothing could be better. So high up in the clouds, let's make it last forever. Can't nothing bring us down. Oh,
와, 씨, 너무 더운데? 와, 진짜 덥다. 미쳤다. 머리를 풀을 수가 없어. 너무 더운데? 타프 세팅 다 끝냈고 이제 차만 차박 모드로 바꾸면 돼요. 너무 더워서 땀이 너무 많이 나서 땀 좀 말리고 마저 하려고요. 와, 미쳤어 진짜. 아, 더워. 차 바꾸고 첫 차박 모드입니다.
폴딩 끝! <laughs> 엄청 쉬워요. 이 매트는 제가 디포에서 쓰던 거 그대로 사용해보려고요. 다시 사기가 좀 아까워서 얼추 사이즈가 맞을 것 같은데 대충 사이즈가 맞아요. 뒤에가 엄청 남아. <laughs> 확실히 차가 많이 작아요. 전에 타던 거보다. 그래도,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차박 모드로 세팅을 했는데 아, 확실히 아늑하고 좋아요. <laughs> 근데 실내 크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작아서 조금 살짝 쭈그려서 자야 될 것 같은 느낌이지만 그래도 벌레 없이 쾌적하게 잘 수 있으니까 저녁에는 선루프 살짝 열고 그렇게 자면 될 것 같아요. 벌레 안 들어오지 않을까요? 와, 덥다 진짜. 오늘 진짜 여름 같다. 하, 선풍기 가져와서 안에서 좀 쉬어야겠어요. 여기가 시트는 완전히 플랫이 되는데 앞으로 폴딩한 부분이 이렇게 위로 튀어나와 있어서 단차가 생겨요. 한 이만큼 때문에 되게 애매하거든요. 여기를 베고 자야 될 것 같아요. 베개처럼. <laughs> 이렇게 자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이렇게 자야 될 것 같은데? 살짝 목에 피 안 통하는 것 같긴 한데 괜찮을 것 같아요. 새소리 들으면서 차 안에 누워있으니까 무릉도원입니다. 어.
지금 시간 일곱 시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안 더워요, 이제. 저녁 먹을 준비를 해봅시다. 그릴 가져왔어요. 테이블에 올려서 여기서 구워 먹으려고. 이렇게. 여기 꼬치에다가 하나씩 꽂아주면 끝. <laughs> 고기 꽂고, 대파 꽂고, 대파 두 개 꽂고, 버섯 하나 꽂고, 고기 꽂고, 또 고기 꽂고, 대파 하나 꽂고, 버섯 하나 꽂고. <laughs> 완성! 어때요? <laughs> 귀엽다. 고기가 녹기 전에 꽂아야 모양이 예쁘게, 이게 녹으면은 흐물흐물해지니까 힘들겠더라고. 벌써 녹고 있어. 맨 밑에 대파를 꽂아야겠다. 다 꽂았어요. 꼬치, 지금 꼬치가 다섯 개 완성됐어요. 맛있겠다. 여기다가 꼬치를 올려줍니다. 맛있을 것 같은데? 세 개 먼저 구워볼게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laughs> 지금 불 났는데? 이거 뭐야? 어머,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구워야겠다. 지금 다 떨어지고 난리 났어. 왜 다 떨어지는 거야? 안 돼!
이게 뭐야. 내 꼬치. 저 되게 여유롭게 테이블에서 구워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앙상해졌어. 맛은 있어요. 음, 맛은 있어. 음. 다시 한번 도전해볼게요. 살살. 제발. 재빠르게 뒤집어. 재빠르게. 아, 힘들어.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지옥에서 살아남은 세 개의 꼬치. <laughs> 아, 근데 먹어봤는데 맛은 있거든요? 근데 구우면서 다 떨어져 나가고 꼬치 막 불에 타서 떨어지고 이래서. 음! 음! 대박인데? 잘 구우니까 진짜 맛있다. 여기다가 소스를 같이 뿌려서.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잘 구워지니까 진짜 맛있어. 음! 지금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꼬치 하나 떨어뜨려가지고. 음! 아직 배가 안 찼는데 끝나버렸어. 저 진짜 지금 몇 개 못 먹었거든요? 고기를 굽는데 정신이 없으니까 지금 먹었는데도 뭐 입으로 들어갔는지 코로 들어갔는지 모르겠어. 큰일 났다.
처음에 너무 불이 세게 올라와서 당황해가지고 여러분 만약에 드실 때 꼭 꽝꽝 얼어있는 고기만 꽂아서 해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그 대파랑 대패 삼겹이 기름이 많으니까 그 딱 막 먹었는데 육즙이 진짜 장난이 아닌 거예요. 한 열 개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좀만 해놓고 오늘은 날씨가 꽤 더워서 불멍은 안 하려고 해요. 오늘은 패스하고 밖에서 좀 쉬다가 그냥 차 안에 들어가서 놀아야 될 것 같아요. 모기도 지금 너무 많고 불멍하면 너무 더울 것 같아 진짜. 어, 역시 차가 짱인가? <laughs> 제가 저번 주에 백패킹 다녀왔거든요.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좀 백패킹이랑 오토캠핑이랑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다른 장비 좀 더 이제 경량으로 바꿔서 백패킹을 한번 제대로 입문해보려고 요즘 장비 또 엄청 알아보고 있어요. 이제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이제 매번 텐트 막 치고 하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laughs> 이제 작년 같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백패킹을 좀 겸해서 촬영해보려고 합니다. 짜잔! 오늘의 야식! 맛있겠죠? 이게 바나나 커스터드 푸딩? 뭐 그런 거래요. 이거 봉필이 언니가 먹으라고 가져다 준 건데 이거 먹고 자려고요. 음! 음? 맛있는데? 제가 원래 오늘 차에서 잠만 자려고 그 테이블이랑 이런 거 아무것도 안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laughs> 되게 초라하게 지금 차에서 먹고 있어요. 이거 너무 맛있는데?
Good morning. <laughs> 오랜만에 차에서 잤더니 잘 잤어요. 요즘 계속 캠핑할 때마다 잠을 잘 못 잤거든요. 오늘 진짜 잘 잤어요. 조용해서 그런가? 화장실 한번 다녀오고 밥을 먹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캠핑 와서 저녁 한 끼를 되게 거하게 먹으려고 한 건데 예상치 못하게 실패를 해서 의도치 않게 소식 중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침은 준비해온 대로 닭가슴살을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양배추를 살짝 데쳐줄 거예요. 지금 닭가슴살을 다 구웠고 양배추에 닭가슴살을 싸 먹을 거예요. 닭가슴살 하나 놓고 싸면 끝! <laughs> 여기다가 어제 먹은 이 소스를 살짝 뿌려 먹으려고요. 이렇게. 이게 닭가슴살이 맛있는 닭가슴살이라서 막 물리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그냥 치킨 같아. 이거 맛있어요.
음, 맛있다. 소스가 이거 진짜 소스 진짜 괜찮다. 음, 이거 진짜 추천. <laughs> 와, 배불러. 겁나 더워. 철수하기 진짜 귀찮다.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Take a look at where we are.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Take a look at where we are. Isn't the day so exciting, oh, honey? When I wake up, I'm feeling brand new. All I can say is I look like new money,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rue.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철수를 마쳤습니다. 드디어 왔어요. 여름이. <laughs> 드디어 그분이 오셨습니다. 진짜 더웠어요. 진짜 땀 뻘뻘 흘려서 차에서 에어컨 켜고 땀 좀 말리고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얼음을 잔뜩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캠핑 준비하시는 분들도 꼭 물이랑 얼음 잔뜩 챙기셔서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모기향도요. <laughs> 저는 오랜만에 제가 좋아하는 캠핑장에 와서 진짜 마음 편하게 또 재미있게 놀고 갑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와, 진짜 덥다. 미쳤다.